안녕하세요. 별쟁이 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우, 오늘 평일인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가 요즘 핫플레이스인 충주에 있는 악어봉에 왔습니다. 여기 꼭대기 올라가면 악어가 그렇게 많이 산대요. <laughs> 와, 며칠 전까지 굉장히 더웠잖아요. 그저께 비 오고 난 뒤부터 온도가 막 갑자기 막 20몇 도로 떨어지는 바람에 와, 산속에 들어오니까 굉장히 시원합니다. 지난번 팔봉산에서 와, 더위 먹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여기 악어봉은 게으른 악어에서 출발합니다. 게으른 악어 주차장 치시면 되고요. 바로 그 주차장에서 구름다리 건너면 바로 등산로가 시작이고, 거기서 900m만 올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숲이 우거져서 아직 경치 조망은 없어요. 그래도 시원한 게 산에 올맛이 납니다. 여기 짧은 거리로 가다 보니까 굉장히 가팔라요. 그것만 극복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악어봉은 월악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으며 얼마 전에 비법정 탐방로에서 정식으로 탐방로가 개방이 됐어요. 그래서 그런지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와따, 오르막 장난 아니네. <laughs> 숨이 여기까지 차요.
그래도 햇살은 뜨거운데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그래도 괜찮습니다. 다 왔네요. 저긴가 본데. 우와.
못 주는 거야.
그럼 지운 거야 지금?
아니, 난 줄 거야.
지우면은?
저 뒤에
아니, 딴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가서 먹고 말을 배가 너무.
30분 걸렸네. 밥 먹어야. 이제 내려갑니다. 사람들 정말 많아요. <laughs> 유명하긴 유명한가 봐요. 인기가 있어. 개방한 지 얼마 안 돼서 여기가 지금 등산하는 사람들한테 핫플레이스입니다. 오, 상당히 가파른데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사람들이 많아서 사진은 좀 많이, 영상은 많이 못 찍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 이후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 산을 좋아하는 모든 사람들의 로망, 네팔 히말라야로 갑니다. <laughs> 가서 한 보름 동안 안나푸르나 서킷을 돕니다. 장엄한 대자연의 히말라야 영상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엄청 기대됩니다. 정말 가고 싶었거든요. 혼자 갑니다. 혼자 가서 거기서 가이드 고용하고 혼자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상 보여드리기 위해서 갑니다. 벌써 기대가 됩니다. 발걸음도 가볍게. 헐, 뭐야, 금방 내려왔네? 17분밖에 안 걸렸어. 주차장까지 다 왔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네팔의 대자연 히말라야 안나푸르나 서킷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십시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